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지금 NFL 사 주차가 끝나가지고 팀들이 초기에 이제 프리시즌에 했던 여러 기대감 대비 어떤 식으로 팀을 리빌딩을 했고 어떤 식으로 팀의 승리 공식을 구현을 하기 시작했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지금 결과가 내고 있는지 총체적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디비전별로 가볍게 하나하나씩 정리를 하고 특히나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에프씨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시작은 에이에프씨 이스트입니다. 올해 정말 많은 기대감을 모았던 디비전이고 약팀이 없을 거라고 한 디비전인데 버팔로 빌스랑 또 마이애미 돌핀스가 삼 승 일 패로 일, 이 위에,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와 뉴욕 제츠가 일 승 삼 패로 삼, 사 위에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역시나 버팔로 빌스인데 언제나 이 지난 몇 년간 공수 양면에서 완전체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버팔로 빌스는 아직까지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체 리그에서 이 위의 득점과 이 위의 실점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밸런스가 잡혀 있는데, 공격 쪽부터 보면 조시 알렌이라는 리그를 대표할 쿼터백이 그 다음 단계로의 진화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로도 발로도 엄청난 슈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조시 알렌이기에 그만의 그 특유의 조급함과 영웅병이 있는데 상대 수비도 이를 알고 있기에 함정을 파고 있다가 요를 냉큼 잡아내는 모습이 더러 보였던 지난 시즌이었는데, 올해 일 경기에서 제츠에게 충격의 패배를 당한 후에 감독 코치진은 조시 알렌을 엠케이 투, 즉 두 번째 버전으로 만들기 위해 나섭니다. 게임에서 조시 알렌이 너무 조급하지 않아도 우리는 할 수 있어라는 걸 보여주듯 팀 내 rushing 비중을 올리게 되는데, 이십일 년도에 패스와 rushing의 비중이 오십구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이십이 년도가 오십칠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이십삼 년도 첫 경기에서는 패스와 rushing 비중이 무려 육십오 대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그 이후 세 번의 경기에서는 패스 사십구 퍼센트, rushing 오십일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공격의 밸런스가 갖춰지기 시작하면서 조시 알렌의 부담을 줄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시 알렌이 어느 정도의 안정세를 찾았고 조급함을 없앤 채 필요한 순간마다 그만이 할 수 있는 엄청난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게 되면서 조시 알렌 버전 투 그리고 빌스가 정말 더욱더 강력해졌어요. 빌스의 수비는 언제나 상수라고 치부할 정도로 강력한 리그에 손꼽히는 수비진이었는데 올해 프리시즌에 몇 가지의 불안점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본밀러가 빠진 상황에서 전년도 후반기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패스 압박 능력과 몇 년간 빌스의 엘리트 수비를 이끌었던 수비 코치 레슬리 프레이저의 사임으로 한동안 이 전술을 지시하는 감, 코치보다는 전체적인 운영을 하는 감독 역할을 하던 숀 맥더못이 오랜만에 수비 쪽 지휘봉을 잡으면서 수비 코치 시절에 감을 얼마나 안 잃었을까에 대한 변수가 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러한 오프 시즌의 불안점을 완전히 잠식시킨 모습입니다. 버팔로 빌스는 사 주차까지 리그에서 압박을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팀 중에 하나고, 이는 블리츠율은 리그 삼십 위에 달할 정도로 일선 수비 네 명만으로 이룬 엄청난 성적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 주차에는 칠십 점을 득점하면서 아무도 못 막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던 마이애미 돌핀스를 사 주차에 이십 점으로 묶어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했죠.
다음 팀은 마이애미 돌핀스입니다. 공수 양쪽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갖게 했던 돌핀스인데 선수들의 재능이 워낙 높다라는 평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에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 쪽에서 투아 텅어발로아라는 쿼터백은 부상만 아니면 리그 최고 tier일 수도라는 의문과 함께 희망을 품게 했던 게 작년 시즌이라면 올해 투아가 보여주는 모습은 아 맞네, 부상 없으면 리그 최고 tier네 하는 확신이 들게끔 합니다. 뿐만 아니라 타이릭 힐이라는 speedster 와이드 리시버는 여전히 리그 최고의 크랙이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감독인 마이크 맥데니엘도 팀 내의 극한의 스피드를 활용하는 엄청나게 창의적인 전술 전략으로 현재 리그에서 가장 떠오르는 젊은 감독 중 하나임을 이번 정규 시즌에서도 계속 사 주차 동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삼 주차에서 NFL 역대 기록이 근접한 칠십 점을 내면서 슈퍼볼에 진출할 일 번 후보로 뽑히기도 했는데 사 주차에 지구내 라이벌인 버팔로 빌스에게 살짝 아, 패배를 당하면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마이애미 돌핀스에 대한 공격력과 기대감은 허언이 아니에요. 실제로 삼 주차가 끝나던 시점까지만 해도 아, 슈퍼볼은 무조건 돌핀스다. NFL 역대 최고의 공격력을 보여줬던 구십구 시즌 램즈의 그 The Greatest Show on Turf를 깰 팀이다라는 확신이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되는데 거기서 살짝 한 발 물러난 느낌이지 이 팀의 공격력이 향후 시즌에서 약하다란 말은 절대 아닙니다. 나머지 두 팀들 중 하나인 페이트리어츠는 올해 가장 걱정되는 점 중 하나이던 공격력이 올해도 약팀으로 리그 D에서 삼 위를 기록하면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고, 공격 쪽이 무너지면서 수비도 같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뉴욕 제츠 역시나 마찬가지로 쿼터백인 에런 로저스의 개막전 부상과 함께 팀의 희망이 거의 날아가면서 수비 쪽에서 좀 강점이 분명히 있지만 공격 쪽에서 숙제가 참 많음을 느끼게 해주는 두 팀이에요. 다음 division은 에이에프씨 노스입니다. 매해 가장 치열한 division 중에 하나인데요. 이 division에서 볼티모어 레이븐스의 프리시즌 기대감은 전년도 후반부에 보여줬던 탑급 수비와 함께 러닝형 쿼터백으로 거의 정점을 찍은 라마 잭슨이라는 쿼터백이 passer로서 한 단계 더 진화를 할 수 있는가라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라마 잭슨에게 기대한 게 이 조버로와 같이 passer로서의 특화된 상대를 패스만으로 찢을 실력이 아니라 엄청나게 강력한 그만이 할 수 있는 rushing 공격의 보조 무기로 활용될 passing이었는데 이번 시즌 라마 잭슨은 아직까지 합격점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봐요. 제이 플라워스라는 올해 일 라운드 이십삼 번 pick에 뽑힌 리시버는 바로 팀의 일 번 리시버로 올라섰고 부상병동이라는 레이븐스의 공격 속에서도 라마 잭슨의 가장 믿을만한 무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라마 잭슨 역시나 자기에게 향했던 비난 중에 하나였던 외곽 장거리 패스를 거의 보지 못한다는 것을 어느 정도 좀 깨어가고 있고 자신의 민첩함과 스피드를 활용해 몇 번이나 위기의 순간에서 팀을 구해내고 있어요. 수비에서도 로콴 스미스라는 라인베커의 영입과 함께 전년도에 수비 리그 정상급으로 껑충 뛰어버린 볼티모어 레이븐스인데 올해도 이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점과 허용 야드에 있어 둘 다 리그 삼 위에 달할 정도로 리그의 top 오 안에 드는 엄청나게 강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로콴 스미스가 필드 중앙에서 레이븐스의 허리를 완벽하게 잡아주면서 러닝 수비, 패스 쇄도, 패스 수비까지 모든 방면에서 정말 특급 활약을 보여주면서 오랫동안 프레드 워너의 자리였던 리그 일 위 라인배커를 넘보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퍼포먼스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미식축구를 응원하는 분들께 재밌는 소식인데, 특급 운동력의 이선 수비라고 할 수 있는 한국계 카일 해밀턴이 한 번씩은 패스 지역 수비로, 한 번씩은 패스 섀도우로 자신의 운동 능력을 선보이면서 볼티모어 레이븐스의 수비에서 가장 조커 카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그를 호령할 공격력은 아니지만 리그에 몇 안 되는 상대를 압살만한 능력 있는 수비진과 라마 잭슨의 슈퍼 플레이 능력 플러스 올해 구축된 안정적인 운영에 기댄 스타일로 자신의 승리 공식을 계속 적어나가고 있는 레이븐스예요. 이 위, 삼 위 팀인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와 피츠버그 스틸러스는 정체성 자체에서는 볼티모어 레이븐스랑 꽤나 비슷합니다. 강력한 수비, 상대를 압살할 수비와 그걸 보존할 정도의 적절한 공격력을 모토로 팀을 빌딩한 팀들인데, 특히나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의 수비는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강합니다. 허용 야드가 칠백팔십칠 야드로 일 위인데 이는 이 위인 달라스 카우보이스의 천삼십구 야드에 비해 이백오십 야드나 <laughs> 적은 기록인데요. 사 주차에 볼티모어 레이븐스를 상대로 레드 존 진입을 몇 번 허용하긴 했지만 그 전까지, 즉 삼 주차까지는 단 두 번 레드 존에서 상대의 진입 허용했을 뿐만 아니라 그마저도 그 안에 들어왔을 때 단 한 번도 실점을 내주지 않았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레드 존 수비를 보여주는 거 있는데, 다른 스포츠로 좀 비유를 하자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축구로 치면 페널티 존 안에 상대가 기회를 잡은 횟수 자체가 두 번밖에 안 될 정도로, 그리고 그 두 번마저 골로 연결을 못 시켰을 정도로 압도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그 최정상 중 하나라고 예상되었던 이선 수비는 부동 일 위를 확실히 잡은 것 같고, edge rusher 사 대 천환 중 올해 수비수 수상 성적이 없던 마일스 게릿은 그야말로 필드를 찢어버리고 있어요. 반면 공격 쪽에선 과제가 좀 있는데, 득점과 전진 야드 모두 이십 위권의 언저리에 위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팀의 공격력을 하드 캐리해줄 거라고 예상했던 러닝백인 닉 첩이 시즌 아웃을 당하면서 많은 게 좀 아직은 폼을 회복하지 못한 쿼터백 드숀 왓슨에게 달려 있습니다. 다음 팀인 피츠버그 스틸러스 역시나 전통의 강팀으로 매 오 할 승률 기록하고 올해는 바야흐로 오 할 승률을 넘어서 플레이오프에 좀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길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그에 대해서 가장 선결돼야 될 과제는 바로 공격 측이었는데 이게 해결되지 못하면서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도 하반기 그리고 올해 프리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이던 공격진은 어, 확실히 정규 시즌에 한 번 더 성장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고, 공격력에 있어서 득점 이십팔 위, 야드 이십구 위에 위치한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 수비 쪽에서는 그나마 낫긴 한데 역시나 공격 쪽의 부진을 극복할 정도의 뭐라 해야 될까, 승리 공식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턴오버 능력이 대단히 좋은 스틸러스 수비라서 일 경기에 한 개, 이 경기에 네 개, 삼 경기에 세 개를 만들 정도로 좋은데, 턴오버를 복수 이상으로 만든 이, 삼 경기는 승리를 했고 두 개 이상 못 만든 경기는 패배를 당한 걸 보면 이 팀이 턴오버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패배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격 쪽에서 과제가 많고 그만큼 수비가 자신들의 범위를 넘어서 훨씬 더 많이 해줘야 될 몫이 남아있는 팀이에요. 마지막은 신시내티 벵갈스인데 올해 우승 후보로까지 기대가 받던 팀인데 주축인 조버로우 부상의 영향으로 팀이 캐리할 운전수가 거의 부상당한 격인데 그 영향력이 느껴지면서 몇 년간 리그에서 가장 강한 인상을 남기던 조버로우를 중심으로 한 장거리 패스 플레이의 공식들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참 팀 전체적으로 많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세 번째 디비전은 바로 에이에프씨 사우스입니다. 네 팀 모두 다 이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인디애나폴리스 콜츠와 휴스턴 텍산스입니다. 각 팀의 쿼터백들은 올해 루키들인데 앤소니 리차드슨과 씨제이 스트라우드예요. 이 우선 콜츠의 앤소니 리차드슨부터 보면 코너백보다 빠른 주력, 리시버보다 높은 점프력, 리그 제일 수준의 강력한 팔이라는 NFL 역사에서 피지컬 하나만큼 역대 최고의 원석이라고 불리우던 선수가 바로 앤소니 리차드슨이고 올해 일 라운드 사 번 픽으로 뽑혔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프로에 적응하려면 개발이나 발전이 꽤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엄청나게 좋은 활약을 예상을 뒤엎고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미 전년도 이글스에서 이 소위 말해 러닝형 쿼터백을 이끌고 슈퍼볼까지, 그리고 슈퍼볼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하도록 만들었던 그 당시 이글스의 공격 코치, 지금 콜츠의 감독인 셰인 스타켄의 쇼를 펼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프리시즌에 많은 콜츠 팬들이 희망하는 그대로 앤서니 리차드슨을 극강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더군다나 앤서니 리차드슨이 이 자신이 원석형이라는 거는 말도 안 된다는 듯이 정말 노련한 플레이와 엄청난 슈퍼 플레이들을 계속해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리그 최약체 팀 중 하나일 거라고 예상한 콜츠가 이 승 이 패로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휴스턴 텍산즈 역시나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올해 최약팀 중 하나라고 예상한 팀 중 하나가 바로 텍산즈인데 올해 일 라운드 일 번 픽에 뽑힌 선수 씨제이 스트라우드 덕분에 이 승 이 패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 강력한 오라인과 좋은 리시버 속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그렇게 약간 온실 속 화초 마냥 좋은 환경 덕에 잘했네라는 어느 정도의 의욕이 있던 스트라우드인데 일 라운드 이 번 픽으로 휴스턴 텍산스에 뽑혔거든요. 그리고 프로 무대에 와서는 매경기 매경기 눈부실 정도로 활약을 하고 있고 일, 이 주차에 이 패 후에 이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심지어 첫 경기조차 어, 얘 루키 느낌이 좀 나네라는 이 미숙함이 아예 없었습니다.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팀의 오라인은 매경기 끝날 때마다 한 명씩 부상을 더 당하는 와중에도 마치 기어 투 작동하듯 패스를 하기까지의 의사결정 시간을 더 한 명이 부상을 당할 때마다 계속 줄여나가면서 심지어 마지막 사 주차 경기에서는 리그 내 가장 강력한 일선 수비를 가졌다는 스틸러스를 상대로 평균 이 점 오 초에 정말 기가 막힌 패스들을 뿌리면서 오라인 주전 네 명이 부상당한 상황에서 팀을 승리로 이끌면서 자신이 어디까지 성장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팀은 바로 잭슨빌 재규어스예요. 올해 프리시즌 사실 정말 많은 기대감을 갖던 팀 중 하나고 이 디비전을 손쉽게 이길 거라고 예상이 되었던 팀 중에 하나인데요. 이 팀에 대해서 이야기할 인물은 세 명이에요. 우선 골든 보이 트레버 로렌스인데 일 라운드 일 번 픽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존재 중 하나라는 이 황금계보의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선수가 전년도 후반기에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어 기대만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했거든요. 더군다나 거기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이글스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 더그 피더슨 감독인데, 이 두 명의 조화에다가 정상급 리시버로 평가받던 캘빈 리들리가 징계 후 복귀를 한다는 게 굉장히 이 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했습니다. 프리시즌에는 이 팀을 뭐 에이에프씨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높은 팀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까지 근데 그만큼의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참 그 모든 시작은 캘빈 리들리라고 봅니다. 아까 말했던 팀의 에이스 리시버라고 할 수 있는데 엄청난 스피드와 폭발적인 민첩함을 바탕으로 리그의 다음 세대를 대표할 리시버로 뽑히던 캘빈 리들리였고 일 주차 경기에서 백 야드 일 터치다운을 거두면서 오 드디어라는 생각이 좀 들게 됐는데 그 뒤로는 좀 어느 정도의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들쭉날쭉하고 있어요. 시작선에 서 있을 때 반책을 한다던가 공을 네 번이나 떨군다던가, 이거는 심지어 리그에서 가장 공을 많이 떨군 기록이기도 하거든요. 트레버 로렌스도 일 주차에 리들리 향해 열한 개, 이 주차에 일곱 개, 삼 주차에 일곱 개를 던지면서 리들리의 감이 좀 살도록 배려를 최대한 했는데 사 주차에 리들리를 향해 두 개의 패스만 던지면서 어, 아직은 좀 감을 찾아야 할 때다. 우리 팀이 다른 쪽으로 공격을 더 활성화시키는 게 팀적으로 좋겠다라는 내부적인 결론이 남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수비 쪽에서도 조시 알렌은 리그 정상급 엣지 러셔를 향해 정말 전진을 크게 하고 있고, 그의 짝으로 큰 기대가 있던 전년도 일 라운드 일 번 픽인 트레본 워커가 아직까지도 시간이 좀 필요한 모습을 보이면서 뭐랄까 이 팀의 프리시즌에 있어서 좀 성장을 해주고 기대만큼 해줄 거라고 했던 두 요소들이 다 생각만큼은 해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다음 팀은 테네시 타이탄스인데요. 지난 몇 해간 이 디비전의 강호로 있던 타이탄스인데 세대 교체 시점이 왔다고 다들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그 지점이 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팀 자체가 클래스가 있고 감독이 워낙에 또 클래스가 있는 마이크 브레이블 감독이기 때문에 수비 쪽에서는 항상 단단해요. 실제로 실점은 팔 위고 허용야드 십 위인데 한때 자신들의 디비전, 지구를 평정했던 오라인과 러닝게임은 확실히 이전처럼 그렇게 묻지마로 하기에는 좀 선수들이 노화했고 새로운 선수들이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 있습니다. 득점 이십삼 위, 야드 이십팔 위에 러싱 야드는 리그 평균인 십오 위 정도의 수준에 불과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자신들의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낼지 좀 아직은 첫 사 주차에는 마땅한 해답을 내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 마지막 지구는 에이에프씨 웨스트입니다. 지난해 슈퍼볼 챔피언했던 캔자스 칩스가 몇 해간 명, 맹주로 있던 디비전인데 아직까지도 동일해요. 칩스가 여전히 리그 일 위로 있고 칩스에 대한 프리시즌 관전 포인트는 패트릭 마홈즈, 앤디 리드 감독, 트래비스 켈시라는 세 명 다 각자의 분야에서 역대급이라 불리는 인물들의 조화만으로 다른 쪽에서의 도움이 최소한으로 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점이었는데, 칩스가 왜냐면 이 세 명의 구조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리시버진을 많이 포기를 했었거든요. 어, 하지만 뭐 아직까지 그 리시버진이 자신들의 뭐라 해야 될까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전년도 이 위 팀과 오백 야드 가까이 차이가 나면서 패싱 야드 일 위를 기록했던 칩스의 패싱 게임은 사 주차까지 천이십사 야드를 기록하면서 육 위에 머물러 있는데요. 물론 트래비스 켈시의 부상이 있었고 마홈즈도 앤디 리드도 언제든 폼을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역대급 인물들인지라 큰 걱정이 없긴 합니다. 아, 하지만 그보다 사실 이번 칩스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사실 러닝 게임인데, 강력한 내각 오라인과 호쾌한 러닝 스타일을 가진 러닝백 파체코는 전년도 비해서 소폭 떨어진 패싱 공격을 완벽히 보좌해주고 있어요. 오백사십팔 러싱 야드를 기록하면서 리그 구 위의 러싱 공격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굉장히 시즌이 이르긴 하지만 패트릭 마홈즈의 시대 최초로 시즌 성적 탑 텐 안에 드는 러닝 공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러한 밸런스가 갖춰나가면서 여전히나 뭐 좀 부진하다고 하지만 칩스의 총 공격야드는 삼 위에 득점은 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칩스의 수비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전년도 플레이오프 칩스의 선전을 이야기하자면 역시나 어린 이선 수비들의 대두와 함께 일선 크리스 존스의 압도적인 존재감이었는데요. 그런 기세는 올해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몇 해간 칩스의 수비 코치이자 그 톰 브레이디를 전성기에 전승 준우승 시켰을 때의 수비 코치였던 스티브 스패그놀라라는 수비 코치가 있는 칩스는 이 어린 선수들과의 역대급 존재감을 보여준 크리스 존스를 잘 활용을 하면서 정말 강력한 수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실점 오 위에 허용야드 팔 위에 퍼스트다운 허용은 사 위로 여러모로 최소 리그 탑 텐 아니면은 어쩌면 리그 탑 파이브 안에 들 정도로 강력한 수비를 구축하고 있는 게 바로 캔자스시티 칩스입니다. 지난해 팀의 리빌딩 시즌에 어린 선수 대두와 패트릭 마홈즈라는 역대급 선수가 다리를 쩔뚝이면서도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준 치프스이기 때문에 뭐 올해 초에 이제 엄청나게 압도적인 모습을 못 보이고 있긴 하지만 굉장히 여러모로 밸런스 자체는 좀 더 좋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음은 엘에이 차저스입니다. 저스틴 허버트는 재능만으로는 리그의 손꼽힐 쿼터백이긴 한데 소극적인 공격 코치와 오라인의 부상, 리시버의 부상이라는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지난해 단거리 플레이만 주구장창 펼치면서 참 팬들을 속상하게 했던 차저스인데 올해 프리시즌에 대한 기대감은 허버트를 드디어 좀 백 퍼센트 활용해줄 공격 코치인 켈런 무어가 왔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이러한 모습을 어느 정도는 좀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뭐 리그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리그 오 위의 패싱 공격력에 득점 칠 위, 총견야드 칠 위라는 아주 준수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 허버트야 뭐 워낙 재능 부분에서 클래스가 있는 선수라 스탯은 늘 잘 찍었지만 무엇보다 장거리 패스가 늘어났다는 점에서 아 드디어 대포로 총검술이 아니라 대포로 쏘는구나 하고 팬들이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 패스 시도당 공중에서 날아간 거리라는 스탯에서 저스틴 허버트는 전년도 리그 삼십일 위였는데 올해는 리그 육 위로 올라섰을 정도로 켈렌 무어 공격 코치가 저스틴 허버트의 여러 재능들을 정말 적절히 계속 조금씩 활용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 수비 쪽에서는 문제가 많은데 이 팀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 수비예요. 여러 준수한 베테랑들을 긁어 모았던 차저스의 수비진이 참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용야드 삼십일 위에 실점 이십칠 위라는 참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찬란한 시대를 보냈던 베테랑들이 부진하고 뭐 혹은 최소 꾸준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분명히 지적을 할 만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감독인 브랜든 스테일리예요. 램즈에서 수비 일 위를 만들어내면서 그 수비 능력으로 인정을 받아서 감독이 되었던 브랜든 스테일리인데 차저스에 와서 계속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좋은 수비를 보내줬던 시즌은커녕 경기조차 몇 번 안 될 정도인데 안타깝게도 이제는 그 선수들의 재능마저 어느 정도 좀 나이가 있어서 참 차저스의 수비 쪽에서 불안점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안타깝긴 하네요. 레이더스와 브롱코스는 모두 다 일 승 삼 패로 아직까지 좋은 모습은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레이더스는 공격 쪽에서 이 합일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전년도 팀의 주공이던 rushing이 참 걱정이 되는데요. 전년도에 일 위 러닝백인 조시 제이콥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러닝 성적은 삼십이 개 팀 중에 삼십이 위로 매우 부진할 뿐만 아니라 패싱 공격력이 폼이 좋은 것도 아니고 수비조차도 맥스 크로스비라는 리그 엘리트 수비수를 제외하면 그렇게까지 두각을 드러내는 선수도 거의 없어서 아, 여러모로 이 팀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이 팀의 확실한 승리 공식일까에 대한 의문이 그리고 명확한 답을 내리지 못한 상황인 것 같아요. 덴버 브롱코스의 경우에는 전년도 리그 엘리트 수비의 리그 최악의 수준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이를 고치기 위해 슈퍼볼 우승 경험이 있는 명감독 션 페이튼을 데리고 왔는데요.
공격적으로는 여러모로 전년도에 비해 굉장히 좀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년도 리그 삼십이 위, 즉 꼴찌의 득점력을 보여주던 덴버가 올해는 리그 십 위에 오르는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팀을 슈퍼볼로 이끌기 기대했던 쿼터백 러셀 윌슨도 전년도 정말 최악의 모습에 비하면 굉장히 뭔가 시애틀 시절의 모습들이 간혹 떠오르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수비는 전년도에 비해서 거의 완벽하게 나락으로 떨어졌는데요. 마이애미 돌핀스에게 삼 주차에 칠십 점 실점했던 충격의 팀이기도 하고, 한 번의 패배 때문에 각종 지표에서 절대 좋은 지표에 미칠 수가 없는 팀이긴 한데, 전년도 약점이었던 공격을 개선하는데 감독 코치진이 너무 큰 애를 쓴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랄까 공격 쪽에는 개선이 많았지만 수비 쪽에서 정말 크게 어, 떨어지면서 과연 이 팀의 승리 공식은 또 어떻게 될까에 대한 좀 의문이 남아있는 어, 팀입니다. 감사합니다.